안녕하세요. 오늘 도시락 케이크 강의를 맡은 브레드텐의 홍현익이라고 합니다. 예, 저는 브레드텐에서 뭐 캐릭터 케이크나 뭐 레터링 케이크를 주로 만드는 강의를 많이 하는데요. 저, 저 같은 사람을 보통 제과 제빵사라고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제과 제빵사는 보통 우리나라에선 두 가지로 나눠져요. 보통 제과 기능사라는 자격증이 있고요. 제빵 기능사라는 자격증이 있는데, 어, 제과 기능사는 오늘 만드는 케이크나 뭐 일반 그냥 케이크, 쿠키, 과자 이런 걸 만드는 사람을 제과사라 그랬고요. 그다음에 제빵사는 저희가 많이 먹는 뭐 식빵, 단팥빵 뭐 이런 발효를 거치는 빵을 만드는 사람을 제빵사라고 해요. 근데 저희 나라에서는 보통 뭐 제과 제빵사 이렇게 얘기 안 하고 우리나라에서 그냥 보통 제과 뭐 제빵사라고 통틀어서 얘기를 합니다. 자, 오늘 할 거는 도시락 케이크인데요. 지금 재료를 보시면 이렇게 도시락 모양의, 도시락 모양의 그 빵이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이 그 수업하시기 전에 필요한 거는 물티슈하고 키친타올, 가위를 집에 있는 거 갖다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받아보시면 재료는 여기 큰 이렇게 하늘색 크림이 있고요. 이 하늘색 크림은 여기 바탕을 아이싱, 그 도시락처럼 만든 아이싱 크림이에요. 그리고 흰색, 갈색, 빨간색, 보라색, 녹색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오늘 그림을 그릴 주로 되는 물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크림은 음, 보통 어떤 크림이냐면 마카롱 크림 아시죠? 마카롱 기본 크림에다가, 그러니까 흰색으로 계란 흰자로 만들면 요 흰색 크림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요거 마카롱 기본 크림이라고 하는데 마카롱 그 크림 안에 먹을 수 있는 식용 색소를 넣어서 색깔을 만든 거예요. 그래서 받아보시면 요 제일 많이 들어있는 하늘색 크림이 있을 거고요. 나머지 좀 적게 들어있는 크림이 있어요. 그리고 나중에 꾸밀 수 있는 모자하고 메리 크리스마스 픽이 있습니다. 이걸로 이제 그림을 그릴 거고요. 가위는 집에서 준비해 주시고요. 도시락 그 빵하고 여기 나무 막대가 있어요. 요걸로 아이싱이라는 거를 할 건데, 아이싱이 뭐냐면은 케이크를 반질하게 이렇게 만드는 걸 아이싱이라고 그래요. 요 도구를 이용할 거고요. 밑에 보시면 이쑤시개처럼 뾰족한 부분으로는 스케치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도시락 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시락 케이크 뚜껑을 열어보시면 그 도시락 안에 빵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맨 처음에 하얀, 여기 그 하늘색으로 아이싱을 해서 그림을 위에 그릴 건데요. 짤주머니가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는데 요 제일 많이 들어있는 그 짤주머니는 앞에를 좀 크게 자르, 잘랐을 때 한 뭐 이렇게 잘랐을 때 일 센티미터 정도 되게 잘라도 되고요. 나머지 이 크림들은 그림을 그릴 거기 때문에 굉장히 얇게 잘라줘야 되는데 보통, 어, 영 점 일이 밀리미터, 구멍이 영 점 일이 밀리미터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옆에 짤주머니 옆에 이렇게 날개가 있어요. 요 날개 때문에 걸려서 잘 안 잘라질 수 있으니까 가위로 자르실 때는 앞에를 조금 자를게요. 이렇게 조금 잘라 보면은 이렇게 되는데 이 옆에 날개를 옆에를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. 세모 모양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짤주머니는 항상 잡을 때, 어, 여기 밑에를 잡으면 요 밑에 크림만 나오기 때문에 맨 위에를 잡고 내 손가락을 눌러주는 게 중요해요. 여기 눌러보면 쭉 여기 힘을 주면 크림이 나오거든요. 근데 요거는 아이싱 크림이라서 괜찮고요. 요 작은 크림들은 친구들이 짤 때 이렇게 연필처럼 보통 샤프심 정도 나온다 생각하고 자르셔야 돼요. 자르실 때 앞에를 지금 잘랐는데 잘 안 나오거든요. 그럼 다시 한번 조금 더 잘라볼게요. 조금 더 잘라서 맨 위에를 잡고 눌러보면 나오면 왜 나오죠? 나오는지 옆에 종이에다 한번 확인을 할게요. 자, 지금 나오긴 하는데 너무 얇게 나와서 조금만 더 자를게요. 처음부터 크게 자르시면 나중에 하실 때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조금 조금씩 봐가면서 잘라주세요. 옆에 한번 짜보겠습니다. 자, 요 정도 나와요. 그리고 나머지들도 같이 다 요 비슷한 두께로 잘라주시면 돼요. 처음부터 너무 크게 자르시면 크게 나오니까 처음에는 조금 잘라서 한번 실험을 해, 이렇게 짜, 짜 보시고 그 다음에 조금 조금씩 늘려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나오는데 너무 얇아서 조금 더 자르겠습니다. 나머지도 다 조금씩 잘라 놓으세요. 그래서 오늘 만드는 케이크는 크리스마스 시즌이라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만들 거예요. 저는 지금 눈사람으로 만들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친구들은 여기 있는 색깔을 이용해서 어떤 걸 만들지 제가 만든 거의 똑같이 따라 하셔도 되고요. 제가 만드는 동안에 보시면서 나는 어떤 걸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나머지도 한 번씩 다 짜볼게요. 너무 얇으면 조금씩 더 잘라주세요. 자, 다 나오고. 그 요새 날씨가 추워서 친구들이 이 크림을 받았을 때 앞에나 이렇게 물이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그 물건을 받으신 다음에는 서늘한 곳에 두시지 마시고 그냥 실온에, 너무 따뜻한 곳은 안 되지만 실온에 놔두시면 괜찮을 거예요. 그래서 물이 생-, 혹시나 물이 생겼으면 키친타올에 좀 물을 조금 뺀 다음에 그 다음에 쓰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준비는 다 됐고요. 이제 아이싱 할 수 있는 그 제일 큰 하늘색 크림으로 아이싱을 하겠습니다. 자, 얘는 이렇게 해서 네 손가락을 잡으시고 도시락의 테두리부터 쭉 둘러줄 거예요.
테두리부터 쑥 둘러준 다음에 그 다음에 위에를 다 짜줄 겁니다. 이렇게 빵이 안 보이게 다 가려주세요. 자, 이 크림은 제가 해보고 양에 맞춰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조금 남아도 다 짜주시는 게 좋아요. 다 들어갈 양이거든요. 그래서 얘를 깨끗하게 다 짜줄게요. 빵이 안, 빵이 이제 보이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짜주는 거예요. 그래서 나머지를 깨끗하게 다 짜줄게요. 자, 그 다음에 도구, 필요한 도구는 요건데요. 여기 보시면 깍, 그, 이렇게 안에 보시면 각이 져 있어요. 약간 이렇게 넓이가 있거든요. 요 넓이 중에서 넓이를 다 하시지 마시고 이쪽 한쪽 모서리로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하시면 됩니다. 아이싱이라는 걸 할 건데요. 이 크림을 깨끗하게 펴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도화지를 만들어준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빵이 안 보이게 이렇게. 요 작업이 제일 힘든데요. 지금 이렇게 옆에 묻어있는 거는 조금 하시다가 키친타올이나 물티슈로 닦아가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. 우선은 빵이 안 보이게 쫙 펴준 다음에 깔끔하게 마무리는 해볼게요. 친구들과 직접 만나서 하면 도구 같은 거는 뭐 저희가 가져가니까 할 수 있는데 집에서 하기 때문에 약간 한계가 조금 있어요. 그래서 자, 요렇게 대충 만들어 놓고요. 그 다음에 키친, 여기 묻어 있는 거는 키친타올로 닦아가면서 이렇게 많이 묻어 있으면 빨, 깔끔하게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좀 닦아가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중에서 여기 모서리 끝에 부분으로 한쪽으로 이렇게 하시는 게 깨끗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묻어나는 거는 여기 묻어 있으면 깨끗하게 정리가 안 되니까 살짝살짝 닦아주세요. 크림을 아까워하지 마시고 살짝살짝씩 정리를 해주세요.
자, 스패츌러로 하는 것보다는 아주 말끔하게 되지는 않지만 집에서 하시기엔 요 막대도 괜찮거든요. 자, 이제 파란색이 묻었으니까 키친타올로 좀 깨끗하게 닦아주시고요. 이 끝부분에 보면 뾰족한 게 있어요. 이걸로 그림을 그릴 건데요. 저는 눈사람을 그릴 거예요. 한쪽에 눈사람을 이렇게, 이렇게 그리셔도 되고요. 이렇게 세워서 세로로 그리셔도 돼요. 저는 한쪽에는 눈사람을 그리고 이따가 그 케이크 픽을 꽂겠습니다. 자, 눈사람이니까 간단하게 동그라미 두 개를 작고 크게 그릴게요. 이렇게 그리다 틀리면 다시 이 부분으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요 정도 그리고요. 뭐 더 자세하게 그려도 되지만 어차피 위에 색깔을 칠할 거기 때문에 요 정도에서 우선 스케치를, 저는 이제 음, 눈사람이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그리는데 뭐 트리를 그리신, 옆에 다시 트리를 그리시면 트리도 그리셔도 되고요. 저는 눈사람 하나만 그려볼게요. 그래서 눈사람은 흰색이니까 흰색으로 할 건데 여기 끝부분을 테두리를 그린 것처럼 지금 이 흰색으로 테두리를 먼저 그릴 거예요. 자, 테두리 그린 부분을 쭉 짜줄게요. 지금 제가 너무 얇게 잘라서 조금만 더 잘라볼게요. 힘 조절을 똑같이 하면 구불구불하게 안 되는데 막 힘이 주는 방향에 힘을 크게 줬다 적게 줬다 하면은 꾸불꾸불어질 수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우선 테두리를 그린 다음에 안에를 다 흰색으로 채워줄 거예요. 그래서 약간 그 앞 안에 베이스 있는 하늘색 크림이 안 보이게 다 흰색으로 짜주세요. 그래서 웬만하면 좀 흰, 그 안에 파란색이 안 보이게 두껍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살짝 두껍게. 하늘색 부분이 안 보인다 생각할 정도로 위에를 두껍게 발라주세요.
두껍게 바른 다음에 베이스를 아까 나무 막대로 말끔하게 한 것처럼 얘도 똑같이 말끔하게, 최대한 말끔하게 만들어 볼 겁니다. 자, 비슷한 두께로 해놓고, 자, 이제 아까 썼던 막대의 끝으로 이렇게 색깔, 파란색을 다 깨끗하게 닦아놨거든요. 그 위에를 이렇게 정리를 할 거예요. 닦아가면서 할게요. 이게 크림이 만약에 집에서 받으신 다음에 실온에 안 놔두면 어, 차가워서 이렇게 말끔하게 안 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항상 받으신 다음에는 실온에 반나절 이상 보관을 해서 크림이 말랑말랑하게 녹은 상태에서 하셔야 돼요. 만졌을 때 크림이 딱딱하고 차가우면 안 되고요. 그렇다고 렌지에 돌리시면 안 되고요. 어, 그냥 따뜻한, 아주 따뜻하지만 또 안 돼. 많이 물처럼 녹을 수 있는데 그냥 보통 집에 실온에 뭐 따뜻한 곳에 올려놓지 마시고요. 뭐 식탁 위라든가 싱크대 위에 놔두시면 반나절 정도 놔두시면 말끔해, 저기 말랑말랑해질 거예요. 그래서 하고 났는데 여기가 벗겨졌죠, 부분이. 그러면 다시 흰색을 칠하는 거예요. 자, 테두리 부분이 예쁘지 않아도요. 다 한 다음에 마지막에 같은 색깔로 테두리를 한 번 더 그려주면 말끔해 보이거든요. 여기 크림이 많이 묻었으면 닦아가면서 합니다. 자, 말끔하게 할 때는 한 번에 쭉 오는 게 더 말끔해져요. 왔다 갔다 하지 말고. 자, 옆에 테두리 보면 안 예쁘죠? 나중에 한번 테두리를 한 번 더 그려줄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눈사람, 눈, 코 뭐 이런 걸 그려줄 거예요. 갈색으로 눈을 먼저 찍어 볼게요.
눈을 찍고 나무 막대기 팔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이걸 그릴 때는 여기 크림의 빵 부분에 닿게 그리는 게 아니라 한 일, 이 밀리미터 정도 띄운 상태에서 힘을 주셔야 돼요. 자, 그리고 모자하고 목도리를 그려볼게요. 빨간색으로 그리겠습니다. 저랑 똑같은 색깔로 안 하셔도 되고요. 친구들이 하고 싶은 색깔로 하셔도 됩니다. 자, 여기다 모자를 그려도 되고 뭐 꽃갈을 그리셔도 되고요. 빨간색이 조금 얇게 잘라진 것 같아요. 조금만 더 자를게요. 이렇게 하고 목도리를 빨간색으로 그려볼게요. 테두리를 먼저 그린 다음에 안에를 채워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목도리 끈을 그렸고요. 그 다음에 녹색으로 체크무늬처럼 옆에를 그어볼게요. 이렇게 하고 루돌프처럼 코를 좀 빨갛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그리고 단추도 한번 그려볼게요. 이렇게 하고 모자에 방울을 흰색으로 달아볼게요. 자, 이렇게 하고 어디가 허전하다 이러면은 테두리를 한번 더, 이걸로 테두리를 한번 그려볼까요? 테두리는 꼭 흰색으로 안 그려도 되고요. 뭐 저는 가, 나는 갈색으로 테두리를 그려보고 싶어요. 갈색으로 그리셔도 돼요. 옆에가 조금 지저분하니까 지-, 옆에 잘 안 보이게 한번 테두리를 그려볼게요.
이렇게 한 다음에 겨울이니까 눈 오는 것처럼 눈을 몇 개 그려볼게요. 그리고 눈사람 밑에 흰색하고 요걸로 흙 모양으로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. 자, 이렇게 갈색하고 흰색을 글라사주처럼 섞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요 막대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흙 모양처럼 해주셔도 돼요. 그리고 약간 허전하니까 테두리를 그려줄 건데요. 테두리를 여기 옆에 좀 묻어있는 거는 얘로 갖다가 옆에를 이렇게 닦아줄게요. 한 번씩 이렇게 닦아서 키친타올에 닦아서 테두리 정리를 먼저 해줄게요. 테두리를 정리를 한 다음에 오늘 크리스마스 케이크니까 뭐 빨간색, 보라색, 뭐 파란, 저기 녹색 정도로 옆에를 꾸며주면 될 것 같아요. 음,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음, 갈색으로 한번 여기 옆에를 한번 쭉 해볼게요. 자, 갈색으로 옆에를 테두리를 하셔도 되고요. 저처럼 이렇게 뭐 모양을 만드셔도 돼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빨간색, 보라색, 뭐 남아있는 색깔로 포인트를 줄게요. 전구처럼 이렇게 예쁘게 꾸며줄게요. 그다음에 녹색도.
이렇게 하셔도 되고요. 이 테두리를 선 따라 쭉 다 그리셔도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, 보내드린 케이크 픽을 옆에다가 꽂겠습니다. 저는 눈사람 하나만 그렸지만 친구들은 뭐 눈사람에 뭐 집 모양에 트리 모양 다 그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. 저는 눈사람 하나만 만들었지만 친구들은 집에서 이렇게 천천히 만드실 수 있으니까 뭐 여기 눈사람이랑 트리랑 뭐 집 모양이랑 뭐 난로 이렇게 여러 가지 그려서 요, 요거는 이렇게 밑에 꽂으셔도 되고요. 옆에 테두리를 있는 색깔로 인해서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게 빨갛게 보라색 뭐 녹색을 연달아서 쭉 그리시면 예쁘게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마치시, 마치고요. 어, 모쪼록 재미있고 재미있는 수업이었길 바라고요. 재미있게 마-, 예쁘게 맛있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요거는 지금 만드셔서, 어, 오늘 드셔도 맛있지만 이렇게 크림이 스며들려면 내일 정도 드시는 게 훨씬 맛있으니까 너무 오래 두고 드시지 마시고요. 냉장고에 넣어 놓고 냉장고에 넣어 놓으면 크림이 굳어요. 그러면은 크림이 이렇게 시원한 상태에서 드시면 더 맛있다는 분들도 있으시고요. 지금처럼 말랑한 걸 더 좋아하시는 분도 있으시거든요. 그거는 취향 따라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서 드셔보시기도 하시고, 아니면 한 이십 분 정도 놔두면 크림이 녹으니까 녹은 상태에서 같이 드셔보시고 포크나 숟가락으로 푹 떠서 먹는 도시락 케이크 수업 오늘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